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이준섭 군과 신부 방아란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개식에 앞서 뮤지컬 배우의 오프닝 축하 무대가 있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I was thinking the same thing. It's like, I've been searching my whole life to find my own place. And maybe it's a party talking or chocolate fondue. But with you, I found my place. And something like I never known before. Love is an open door. Love is an open door. Love is an open door. With you, love is an open door. It's crazy. You think she So I was gonna say,
I never met someone who thinks so much like me. Jeez, just again,
our fantasy presentation and have one explanation.
And I
were just meant to be.
Say goodbye
to the pain of the past. We don't have to feel it anymore. Love is an open door. Love is an open door. So much more. With you, love is an open door. 자, 이제 두 분의 행복한 결혼식을 시작합니다.
정기환 교수님은 주립 한남대학교에서 광고학 교수로 학생을 지도하고 있는 선생님이십니다.
떨리는 신부의 발걸음이 편안할 수 있도록 따뜻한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입장할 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입장.
인사하시고 엄숙하고 경건하게 안내 멘트에 따라 맞절을 하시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혼인서약은 무기하게 구두로 받는 서약이 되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묻는 말에 진지하고 분명하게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혼인서약 신랑 이준섭 군과 신부 방아란 양 어떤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다. 우선 신랑에게 묻겠습니다.
네, 맹세합니다.
보시다시피 신랑이 자신있게 답을 해줬습니다. 아주 드문 경우입니다. 다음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안 들렸죠? 그렇지만 분명히 앞에서 답을 해주셨습니다. 따라서 두 분의 성혼이 공식적으로 성립되었음을 주례로서 확인함과 동시에 두 분은 앞에서 서약하신 대로 앞으로 꼭 지켜나가 주시기 바랍니다. 성혼성혼 이제 신랑 이준섭 군과 신부 방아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진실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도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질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하는 바입니다. 2018년 8월 25일 주례 정기환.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신랑 신부 그리고 그 가족을 대신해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되는 커플이 만나 부부의 연을 맺는다 함은 인등 대사 중 가장 성스러운 대사가 아니랄 수 없습니다. 오늘 새롭게 희망찬 새 출발을 시작한 부부를 위해 사회의 선배로서 꼭 이것만은 당부드리고자 하는 것은 말은 반드시 그 책임을 다할 수 있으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것을 막론하고 완벽한 것이라 없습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부부가 서로 의지하고 협력할 때 험난한 세상이라는 정글 속에서 행복이라는 보물을 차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입을 통해 나온 말은 반드시 그 책임이 따라줌으로써 서로에게 신뢰 형성 근간이 될 것입니다. 일심동체라 자주적으로 판단하고 결정하던 습관 둘이 하나 되어 판단하고 결정하는 형식으로 바뀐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있기까지 진자리 마른 자리 말하지 않고 온갖 역경을 이겨내시며 꽃을 피우신 부모님들의 숭고한 사랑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부부에게 운명의 신의 이름을 빌어 축복을 기리며 축사를 마무리 지을까. What the fortune always bless you. I pray with my whole heart. 운명의 신이 언제나 그대들을 축복해 주실 것을 진심으로 기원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대단한 운명까지 적 없다 생각했는데 그대 하나 떠나간 내 하루는 이제 분명히 난 채울 수 없어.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그렇게 어른이 되어가고 자신한 내가 어제 같은데 그대라는 인연을 놓지 못하는 내 모습 어린 나이 다 있어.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나를 꽃처럼 불러주던 그대 입술에 핀 내 이름 이제 수많은 이름들 그 중에 하나 되고 그대의 이유였던 나의 모든 것도 그저 그렇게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서로를 만나 사랑하고 다시 멀어지고 엇갈린 시간이 지나도 어쩌면 또다시 만나 우리 사랑 운명이었다.
내가 너의 기적이었다면.
내 곁에 남아있는 게 그렇게 함께 사랑할 수밖에. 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그대를 사랑해. 꽃을 갖고 계신 하객 여러분께서는 지금 멋진 눈을 통해서 신랑님께 꽃을 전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데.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축하해 주시고 또한 증인이 되신 내빈 여러분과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케이크를 커팅하여 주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주시고 그동안 열심히 보살펴주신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인사 받으신 부모님께서는 일어나셔서 가벼운 포옹으로 따뜻하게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듬직한 사위를 두셨으니 앞으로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라는 약속과 함께 인사를 올리도록 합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인사 받으시고 일어나셔서 가벼운 포옹으로 따뜻하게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기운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약속으로 인사를 올리도록 합니다. 내빈 여러분께 인사는 큰 절은 생략하셔도 좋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바로.
너희 둘이 나란히 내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보았을 때 지금에 와서 하는 말이지만 이렇게 될 줄을 알았어. 이미 너무 닮아있는 너희 웃는 얼굴이 어쩜 똑같아. 찡그리는 표정도 비슷해.
정말로 인연인 것 같아.
두 사람이 행복하길, 두 사람이 영원하길, 두 사람의 내일에
신랑 신부 아름다운 앞날을 위해
불러봐요.
좋겠다. 함께 눈뜰 수 있어서 좋겠다. 함께 꿈꿀 수 있어서 달콤한 꿀 같은 하루하루가 펼쳐지기를 바래요. 좋겠다. 희귀에 걸렸어요. 좋겠다. 이런 모습 처음이야. 상상도 못할 기쁨이 펼쳐지길 바래요. 결혼 축하드립니다.